안녕하세요, 채린입니다. 저는 미국 교환학생 사 개월, 오 개월 정도 갔다 온 거 빼고는 완전 토종 한국인으로 한국에서 열심히 한국식 영어를 공부한 사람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내에 정말 드물다는 토익 스피킹 이백 점 만점에 이백 점 만점을 받았고요. 또 해외파와 유학파들이 많이 하는 영어 엠씨에서도 영어를 정말 편하게 쓴다, 외국 유학을 오래 다녀왔냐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뭐 이미 나는 해외 유학파다, 이미 나는 원어민식으로 영어를 잘한다 하시는 분들은 뒤로 가기 눌러주시면 되고요. 저처럼 한국식으로 외국 유학 경험 거의 없이 열심히 영어 공부를 해서 어느 정도 수준 이상의 영어 실력을 갖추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제가 영어 공부를 했던 방법을 크게 두 가지 측면에서 나눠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막 시험을 잘 보려고 그 시험에 대한 공부는 거의 하지 않았고 그냥 영어라는 것 자체, 영어라는 언어 자체를 근본적으로 공부하고 어떤 시험을 보던 근본적인 실력을 향상시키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측면에서 제가 이 정도까지 그래도 영어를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쉐도잉 덕분이었어요. 저는 해리포터 덕후거든요.
Stop, stop, stop.
To take some an eye out.
You're going to take some eye out.
Besides, you're saying it wrong. It's Leviosa, not Leviosa.
Besides, you're saying it wrong. It's Leviosa, not Leviosa.
Leviosa. Leviosa.
Leviosa, not Leviosa.
제가 그때 엠마와 따라잡기.
그래서 제가 초등학생 때부터 그냥 해리포터 영화를 그냥 밥 먹을 때도 보고 뭐 자기 전에도 보고 그냥 약간 이 영화를 보는 게 아니라 항상 백그라운드 사운드처럼 틀어놨어요. 이걸 집중해서 보지 않더라도 거기서 인물들이 어떤 타이밍에 어떤 인토네이션과 어떤 표정과 손짓과 느낌으로 그 대사를 하는지를 그냥 거의 약간 통째로 외우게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외국에 유학을 갔다 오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사실 쉐도잉을 한다고 생각하지 않고도 쉐도잉 공부법에 완전 정착이 된 상태라서 재미있게 덕질을 하면서 영어 공부를 했던 상황인 것 같아요. 쉐도잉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이렇게 드라마나 영화 속 인물이 그 말을 하면은 그 말에 뭐 박자, 속도, 리듬감, 표정 이런 인토네이션까지 다 비슷하게 따라하면서 똑같이 따라해보는 거예요. 이거를 계속 반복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영어 실력이 는다라는 게 사실 쉐도잉 방법의 정설인 거죠. 워낙 유명한 방법인데요. 이 쉐도잉을 하면은 뭐가 좋냐. 첫 번째, 일단 말을 계속 하다 보니까 영어가 막 맴돌아요. 사실 해외 유학을 가야 되는 이유는 내가 계속 영어를 듣는 환경에 노출되기 위한 목적도 크잖아요. 그런데 내가 계속 그 좋아하는 영화를 보면서 그 영어가 나한테 맴돌게 됩니다. 해리포터를 많이 볼 때는 생각도 영어로 할 때가 가끔씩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쉐도잉 하다 보면은 자다가도 생각이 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게 가장 사실 중요한 건데 리스닝, 듣는 귀가 트여요. 사실 그냥 아무것도 모르는, 전혀 못 알아듣겠는 거를 그냥 계속 듣는다고 해서 그 귀가 트이는 게 아니에요. 내가 똑같이 따라해보면서 아, 이걸 이렇게까지 빨리 하네? 여기는 거의 묵음 처리되네?
그럼 나도 한번 비슷하게 해봐야겠다 하면서 백 퍼센트 똑같은 속도나 똑같이는 하지 못하더라도 그걸 비슷하게 따라하는 과정에서 실제 외국인이 말하는 속도나 어느 정도 생략을 하고 어느 정도 발음을 날리고 이런 미묘한 차이를 이론적으로 공부하지 않아도 어느 순간 체득하게 돼요. 그래서 듣는 귀가 확 트이게 되는 퀀텀 점프가 가능해집니다. 그래서 사실 저는 미드 쉐도잉은 뭐 speaking에도 좋지만 오히려 리스닝에 정말 좋은 방법이 똑같이 따라 말해보는 거다라고 생각해요. 내가 따라서 말할 수가 없으면 들을 수도 없는 게 영어더라고요. 왜냐면 워낙 원어민의 속도는 빠르고 또 생략도 많고 날리는 발음도 많으니까요. 그래서 뭐 아무리 뭐 토익이나 이런 데서 정석적인 미국 발음으로 이렇게 녹음을 해준 걸 내가 리스닝을 한다고 해도 실제 미드를 보면 절대 그 속도, 그 발음으로 또박또박 말해주지 않거든요. 이 속도를 따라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이걸 따라가려고 노력이라도 해보는 과정에서 그 리스닝이 트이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발음이 전반적으로 교정이 됩니다. 어디까지는 날리고 어디까지는 생략하고 어떤 발음을 어떻게 하는지 이런 거는 사실 아무리 이론적으로 말해줘도 모르는 감각으로도 깨달아야 되는 영역이거든요. 그리고 그 감각은 꾸준한 반복으로부터, 양치기로부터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쉐도잉 공부법이 발음적으로나 speaking으로나 리스닝으로나 정말 다양한 면에서 공부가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쉐도잉을 하기 위해서 대본을 보고 해석해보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해석하는 리딩 능력도 향상이 되겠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쉐도잉 방법이 제가 막 시험 공부를 열심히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자연스럽게 영어 실력이 향상될 수 있었고 또 재미있게 할 수 있었던 큰 원동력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하지만 저는 워낙 특별하게 해리포터 덕후였으니까 사실 이것이 가능했고요. 저도 이 영국 발음에 너무 익숙해져서 다른 미드를 해, 해봐야겠다라고 하고 혼자 쉐도잉 공부를 시작을 했더니 참 이게 작심 삼 일도 가지 않더라고요. 이틀 했어요, 이틀. <laughs> 이게 누군가가 딱 자료를 주고 오늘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해. 이 대본에서 중요한 부분은 뭐고 발음은 어디가 흘러갈 거야. 요거 신경 써. 이렇게 보여주지 않는 한 절대 매일매일 내가 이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 속에서 따라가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픈한 게 이 미드나잇 소사이어티인데요. 미드나잇 소사이어티는 항상 작심 삼 일로만 끝나던, 저도 제가 덕질하는 거 아닐 때는 그렇게 되거든요. 그렇게 끝나는 영어 공부를 정말 꾸준히 하루에 진짜 이십 분씩, 십 분, 이십 분씩만 조금만 시간 내서 아주 짧게라도 하자. 대신 꾸준히 하자. 이걸 목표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쉐도잉 공부법을 에밀리 파리에 가다라는 미드를 통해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 미드나잇 소사이어티를 신청하시면 구매자 전원에게 영어 공부 방법론을 담은 전자책을 보내드립니다. 현직 통역사로 활동하고 있는 나윤 언니랑 제가 같이 작성한 공부 방법론에 대한 전자책이고요. 이 방법론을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정말 실천을 해보자 라는 취지에서 카톡 스터디도 초대를 해드립니다. 이 카톡 스터디 방에서 이십 일 동안 단 하루도 빠짐없이 미션을 백 퍼센트 완수하신 분께는 이 구매하신 가격의 약 오십 퍼센트 정도에 해당하는 금액을 현금으로 바로 계좌이체로 환급을 해드리니까요. 혼자서 작심삼일하고 뭐 스픽 막 이런 어플들 있잖아요. 저도 깔아봤거든요. 그런 거 깔면서 아, 열심히 해봐야지. 해봤자 사실 일주일 이상 가는 것도 정말 어려운 거 아시죠, 여러분? 새해 계획 세울 때 영어 공부 있는 거 다 아는데 이번에는 일주일 만에 포기하지 말고 정말 이십 일 동안 꾸준히 해보자 라는 측면에서 이렇게 보증금 반환이라는 강력한 동기부여를 가지고 제가 리드하는 스터디에도 같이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여태까지 쉐도잉 공부법으로 또 많이 효과를 봤던 사람으로서 여러분들께 어떤 포인트들을 짚어드려야 여러분들이 쉐도잉을 더 편하게 할 수 있고 또 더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지 알고 있기 때문에 해당 원고에 대한 설명, 원고에서 집중할 부분에 대한 설명과 필기본, 그리고 저희가 실제로 쉐도잉을 어떻게 하는지 녹음본까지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제가 쉐도잉 공부를 할 때 이게 있었으면 저는 정말 열심히 했을 것 같아요. 사실 쉐도잉이 좋은 건 다들 아는데 혼자서 하기는 정말 어렵고 좀 번거롭고 또 이게 잘 하고 있는 건지 굉장히 감이 안 잡힐 때가 많은 공부법이거든요. 이 전자책과 스터디를 이용해서 쉐도잉이라는 공부법을 여러분들이 진짜 재밌게 하셨으면 좋겠고요. 홈페이지에 후기도 많이 쌓여 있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단 너무 재밌어 하십니다. 그리고 대부분 하시는 말씀이
삼십만 원짜리 영어 인강 끊어놓고도 삼 일 듣다가 안 듣는 저인데 너무 재밌어서 이건 계속 하게 돼요.
영어 공부를 이렇게 오랫동안 지속해온 게 처음이에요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영어 공부에서 단순히 진도를 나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복습을 해서 제대로 내 것을 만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편인데요. 저희 스터디 운영에 있어서 계속해서 앞에 내용을 복습할 수밖에 없게 미션을 드릴 거예요. 진짜 한 달 동안 이 스터디를 하고 나시면은 의지가 없어서 실천은 못했던 영어 공부 방법들을 내가 제대로 실천을 해봤네? 나도 이렇게 꾸준히 할 수가 있네? 와, 이거 꾸준히 하면 진짜 늘겠다 라는 그런 설렘과 신기함을 스스로 느끼실 수 있게 만들어 드릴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측면이 있는데요. 바로 통번역 대학원에서 배운 거예요. 해외 유학 경험은 거의 없다시피 하고 한국에서 이론적인 영어 공부를 막 문법 외우고 이렇게 하면서 했던 사람으로서 진짜 유학파인 애들이 너무 쉬운 단어인데 나는 절대 못 내뱉겠는 단어들이 있거든요. 어, 저 단어 어려운 단어가 하나도 아니야. 막 전문 단어도 아니야. 근데 내 입에서는 절대 그렇게 안 나오는 단어들, 혹은 나는 엄청 길게 막 when I was 어쩌고 저쩌고 if you are 어쩌고 저쩌고 막 이러면서 막 한국에서 배운 복잡한 if절, 부사구 막 이런 목적절 막 이런 것들을 엄청 섞어서 힘겹게 문장을 하나 딱 내뱉었는데 외국 다녀온 친구는 너무 짧게 간결하게 이렇게 툭 내뱉을 때 있죠. 그때 제가 되게 상대적인 박탈감을 많이 느꼈거든요. 난 유학을 안 갔다 와서 안 돼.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그런 것들을 원어민식 사고라는 거를 통번역 대학원에서 공부를 하면서 그걸 딱 정착하면서 아, 정말 쉽고 간결하고 짧은 문장 그리고 단어들만 이용해서도 이렇게 퀄리티 있게 전달할 수 있구나. 내가 지금까지 너무 한국식으로 길게 문장을 복잡하게 만드느라고 바로바로 입에서 영어가 튀어나오지 않았던 거구나. 예를 들면은 주어를 어떻게 설정하는지, 문장의 주어 저는 그냥 항상 한국식으로 번역하는 그 주어를 그대로 갖다 썼는데 아, 그게 아니다. 어떻게 주어를 설정하는 게 더 원어민식 사고이고 이렇게 설정해야지 더 고급스럽고 짧은 간결한 문장이 된다. 이런 개념을 알아갈 수 있었고요. 한국인들이 충분히 알고 배운 단어임에도 불구하고 뜻은 알고 있는데 적재적소에 사용하지 못하는 그런 것들 있죠. 그런 것들을 자유자재로 사용하게 되면서 훨씬 문장을 짧고 쉽게 버퍼링 없이 내뱉게 되는 방법들, 이런 것들을 저희가 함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전자책과 스터디는 합쳐서 오만 원도 안 되는 가격이고 심지어 한 달 동안 미션을 다 수행하면은 절반 가량이 환급이 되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올해만큼은 영어 공부 계획이 작심삼일로 끝나지 않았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시기를 놓치지 마시고, 일기 때도 시기를 놓치셨다는 분들이 너무 많았는데 꼭 시간 내에 더보기란 참고해서 신청해 주시면은 저와 함께 또 전자책 그리고 스터디까지 함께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험 기간도 거의 끝났잖아요. 이제 일월에는 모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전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